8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박근혜 정부에서 일하던 많은 사람들이 수사기관에 끌려갔습니다. 교도소로 끌려갔습니다. 수백 명이 구속됐습니다. 저와 친하던 제 대구 시민고등학교 후배 변창훈 검사도 비운의 선택을 했습니다. 저와 잘 알던 이재수 육군 중장도 목숨을 끊었습니다. 피를 뿌렸습니다. 저 김재원도 청와대 정무수석으로 일한 죄로 6군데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저도 재판을 받았습니다. 징역 5년을 구형받고 재판을 받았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저도 언제든지 결행하려고 욕실에 노끈을 넣어놓고 지냈습니다. 그러나 저는 재판을 받았습니다. 이 나라 대한민국의 법원이 공정한 재판을 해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재판을 받았습니다. 그 결과 저는 1심 무죄, 2심 무죄, 대법원에서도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 나라 법원이 그래도 공정한 재판을 하는구나. 제 죄를, 없는 죄를 뒤집어 씌우려는 문재인 정권이 그래도 법원 앞에서는 힘을 못 쓰는구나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수사는 국정농단 토끼머리 수사였습니다. 이제 이재명 정권이 내란머리 토끼머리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희대 대법원장을 쫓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법원장 한 사람만 쫓아내는 것이 아니고 대법관 수를 왕창 늘려서 좌파 판사로 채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란 특별재판부니 뭐냐면서 중국식 인민재판소를 들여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때는 이재명은 영원히 재판을 받지 않을 것이고 이재명의 공범들, 현재 재판을 받고 있는 이재명의 공범들은 모두 무죄를 받고 풀려날 것입니다. 이런 세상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내란 동조자라는 없는 죄도 뒤집어 씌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반대자는 쥐도 새도 모르게 재판을 받고 교도소에 가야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 당은 내란 동조당이라면서 해산시켜버릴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이재명 일당 독재 국가가 탄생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 한 사람 지키러 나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나라 민주주의를 지키려고 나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힘을 합쳐서 함께 싸워 나갑시다. 한 사람의 힘은 어렵고 힘들고 미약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모두 뭉쳐서 나가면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힘을 합쳐서 싸웁시다. 뭉칩시다. 이깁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